반갑습니다. 건휘아빠의 행복어 사전입니다. 제가 행복어 사전이라는 채널을 만든 첫 번째 시간인데요. 제가 이렇게 방송을 하는 이유는 간단하고 분명합니다. 살아보니 대부분의 사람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루에도 수많은 단어들을 말하고 들으면서 사용하곤 합니다. 그런데 이러한 단어들을 단지 국어의 사전적 의미가 아니라 인생의 경험적 의미로 그 가치를 이해시켜준다면 확실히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이죠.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. 행복이라는 단어가 사전적 의미로는 생활에서의 만족과 기쁨인데, 누군가 인생의 경험적 의미로 행복이란 내가 가진 것보다 더 많이 웃을 수 있는 것이야, 이렇게 말을 한번 해준다면 각박한 이 세상을 좀 더 괜찮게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만일 오늘 출근하는 남편에게 여보, 오늘도 우리 행복하자, 이 말은 여보, 우리 오늘도 우리가 가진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웃는 하루가 돼요, 이렇게 하는 말이 된다는 거죠. 이렇게 일상에서 많이 쓰는 주요 단어들을 조금 더 살았던 사람들이 그들의 경험을 바탕으로 다른 누군가에게 그 속뜻의 경험적 의미를 제대로 전달한다면 우리네 삶이 좀 더 풍요롭지 않을까요? 그럼 오늘 건휘 아빠의 행복어 사전 첫 번째 시간의 주인공인 단어는 사랑입니다. 아마 사랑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살면서 제일 많이 쓰는 단어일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이 사랑이라는 단어를 인생의 경험적 의미로 제대로 아는 것은 사람이 살면서 남들보다 되게 괜찮게 살 수 있는 노하우일 수도 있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 국어사전에서 사랑은 어떤 사람이나 존재를 몹시 아끼고 귀중히 여기는 마음이라 그렇게 정의했습니다. 하지만 저는 사랑이라는 단어를 경험적 의미로 이렇게, 이렇게 두 가지로 정의하고 싶습니다. 첫 번째는 사랑이란 그 사람이 좋아하는 것 백 가지를 해주는 것보다 그 사람이 싫어하는 것 한 가지를 고쳐주는 것이다, 이렇게 말입니다. 그 이유는 아시겠지만 상대방이 싫어하는 것을 고치는 것은 내 습관까지 고쳐야 하는 아주 어려운 일입니다. 누군가 그러더군요. 너 사랑해봤어. 이거의 동의어는 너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너 자신을 변화시켜봤어. 이거랑 같은 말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위해서 나의 습관까지 고치면서 변화시키는 것은 얼마나 힘든 일이겠습니까? 두 번째, 사랑이란 모래 같아서 꽉 쥐면 쥘수록 새어나가기에 잡고 싶다면 느슨하게 쥐어야 하는 존재랍니다. 여러분, 사랑으로 잘해주되 사랑으로 구속 말고 머리 말고 가슴으로 아껴주되 나무도 거리가 있어 서로 잘 자라듯 사랑의 거리도 인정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사랑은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그 사람이 싫어하는 걸 고쳐주는 것, 그 사람을 구속하는 것보단 모래처럼 느슨하게 쥐는 것. 이 두 가지로 어, 인생의 경험적 의미로 정의한다면, 또 그것을 알고 산다면 좀 더 지금 당신의 아내, 애인, 자식 등등 부모님 좀 더 좀 편하게 그 사람들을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요? 이상 건희아빠의 행복사전이었습니다. 다음 두 번째 시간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